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20장에서 하나님은 시내산에 강림하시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 17절까지가 십계명이라 불리는 말씀이죠. 십계명은 하나님께서 주신 규례와 법도들 가운데 가장 중심이 되는 계명들입니다. 이 십계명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앞에서 지켜야 할 말씀이고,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사람들 앞에서 지켜야 할 말씀입니다. 이 10가지 계명을 주님께서는 두 계명으로 줄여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부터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모든 말씀 중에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십계명도 이 큰 틀 안에서 주어지는 말씀이죠. 오늘은 그 중에서 1계명과 2계명에 해당하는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1계명은 무엇입니까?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여기서 외에라는 단어는 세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한글 성경처럼 외에라고 해석할 수 있고, 또는 앞에 또는 옆에라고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얼굴 위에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외에라고 해석을 하면, 나 외에라고 해석을 하면 유일신론이 될 것입니다. 나 이외에 다른 신들을 내가 섬기지 마라, 섬기지 말라라는 의미가 되죠. 두 번째로 앞에, 옆에라고 하면 제사론, 공간적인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신을 겸해서 섬기지 말라, 섬기지 말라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죠. 교회 안에 십자가와 불상이 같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두 개의 해석은 다르지만 비슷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이죠. 누가복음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마지막 세 번째 해석은 내 얼굴 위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은 형상화되지 않습니다. 형상화할 수가 없죠. 이렇게 해석을 하면 형상화되지 않는 얼굴을 자기 마음대로 형상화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내가 만든 모습을 하나님의 얼굴로 세우지 말라는 것이죠. 자기 욕구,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내 마음대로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십자군 때는 하나님의 얼굴을 전쟁의 신으로 그려놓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거룩한 전쟁이라 하며 이슬람과 전쟁을 벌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자기 마음대로 형상화했을 때 일어났던 비극입니다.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다른 것을 함께 섬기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만 동시에 재물을 섬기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 세상의 영광과 명예와 평안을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세상의 축복과 성공과 재물로 만들어 섬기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행함으로 온전하신 하나님만을 섬겨야 할 것입니다. 내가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새로워지고 거듭남으로 나를 구원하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을 섬기며 순종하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계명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입니다. 우상은 우리 뜻에 따라 우리 소원이나 우리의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들이죠. 그것은 이 시대에 와서 상당히 복잡해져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우상을 섬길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하면 성공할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것이 곧 우상이죠. 인맥이 좋으면 잘 살 것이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그것이 곧 우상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집착하는 순간 우리는 어떻게든 우상을 만나게 되고 그 우상에 물들어져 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우리가 믿고 바라는 것이 우상인지 아닌지 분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에 들어있습니다. 바로 나를 위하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나를 위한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하나님은 우상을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이라 말씀하십니다. 우상은 나를 위한 것이죠. 나를 위해 있는 것이 우상입니다. 그래서 우상에게는 정의나 사랑이나 긍휼함이나 이러한 것들이 없습니다. 우상은 오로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며 그 존재는 거래적이고 조건적인 관계로 세워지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 우상은 내가 무엇을 바치면 내가 원하는 것을 주는 것들이죠. 정리해보면 우상에게는 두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존재, 그리고 두 번째는 조건적인 관계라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주면 내가 원하는 것을 주어야 한다. 내가 큰 걸 바치면 큰 걸 나에게 준다. 그래서 내가 귀한 걸 바칠수록 우상은 나에게 더 큰 것을 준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상이죠. 그 우상을 섬기지도 말 것이며 더 나아가 하나님을 그러한 우상으로 보지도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내 세상적인 성공과 축복과 내 욕심과 내 명예를 위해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있어야 하죠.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있어야지 나를 위해 하나님을 이용해서는 안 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도 이러한 생각 때문에 나오는 생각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인도했으면 나에게 물을 주어야지. 하나님이 나를 이끌었으면 먹을 것을 주어야지. 빨리 나를 축복의 땅으로 안내해야지. 이들의 원망의 출발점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이죠. 그러한 생각을 하나님께서는 뿌리 뽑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 생각을 바꾸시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광야로 이끄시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기를 훈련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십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생명을 주시고 자유를 주시고 우리가 이 땅에 썩어져 갈 존재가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 백성으로 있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시죠. 진정으로 우리를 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헛된 욕심이나 세상적인 쾌락이나 축복을 꺾어 버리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위하시기 때문이죠. 그분의 진정한 이끄심과 인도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조건적인 관계가 아닙니다. 우상의 특징이 나를 위해 있는 것과 조건적인 관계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바치면 하나님은 그 바치는 정도에 따라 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죠. 내가 10을 주면 하나님이 그것을 보고 그만큼 축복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무엇을 주어야만 받는 그런 조건적이며 거래적인 관계가 아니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무한한 은혜와 축복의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하나님이 사랑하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미워할 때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죠. 로마서 5장 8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주어지는 사랑이 아니라 이미 죄인이었을 때부터 주어진 사랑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 끊어지지가 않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와 인도하심 역시 우리가 무엇을 해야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향한 그분의 말씀을 지켜내시기 위해 주어진 것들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 앞에서 우리가 한 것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의 축복은 무조건적이며 한량없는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와의 관계 역시 이러한 관계로 맺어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향해 보여준 그 사랑과 같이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사랑하면, 내가 교회에 헌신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주어지는 축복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체를 사랑하고 바라보고 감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한 관계 속에 우리가 들어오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우상으로 섬겨서도 안 될 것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과 은혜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관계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섬기시고 하나님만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과 은혜 안에 굳건히 세워져 가는 주의 온전한 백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